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장원일의 불금인 가요.
불금인가요? 장원일 씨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장원일입니다.
네.
2000년대 세대 별곡 여러분들만의 특별한 추억송을 만나보는 시간 11월. 오늘이 벌써 네 번째예요.
아, 그러네요.
11월이 금요일이 한 5번의 기회가 있는데, 네, 그 가운데 네 번째.
1, 2, 3, 4. 오, 다음 주까지.
보통 네 번째가 되면은 한 달의 마무리인데 일주일 정도의 여유가 더 있으니까 그나마 좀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참 빠르게 흘러갑니다, 시간이.
네. 네 번째가 돼야, 아, 네 번째구나 생각한 거잖아요, 지금.
그죠?
11월 그냥 보내다가. <laughs>
<laughs> 그래도 뭔가 이렇게 특별하게 하나씩 세는 게 있으면은 그래도 그나마 좀 다행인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넘어가 버리면은 네.
12월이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아, 정신없을 것 같은데. 예. 벌써 잡힌 약속 없어요? 잡힌 약속들 있죠?
있죠. <laughs> 있죠.
약속하다 보면 12월은 가잖아요.
아들 학예회를 다녀와서도 불금인 가요만 기다렸습니다. 0900님. 학예회는 뭐 하는죠? 요즘 뭐 장기자랑 이런 거 하는 거죠.
아이들 장기자랑 같은 거. 예, 예, 예.
여기 그 출근하는 시간에 보면은 그 중학교가 하나 있거든요.
네.
예, 제가 오는 길에 여기 가까이에 중학교가 있는데 거기가 그 항상 이제 퇴근길에 보면은 아이들이 야구를 제법 많이 하더라고요.
음.
잘하나 봐요, 거기 학교가.
음. 음.
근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소프트볼인가?
음.
그 여학생들이 치고 달리고 받고 그거 이제 정차해서 잠깐 이렇게 기다리면서 봤는데 너무 재밌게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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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재밌게 해요?
<laughs> 재밌게 그냥 아이들이 그냥 함성 소리가 무슨 야구장인 줄 착각할 정도로 엄청나게.
같이 막 하고 싶을 정도로. 아, 신나가지고. 야.
그래서 야, 저때 참 재미난 거를 함께 잘 즐기고 있는 그런 시간이구나 하면서
저는 소프트볼 이런 거 어렸을 때 몰랐고, 우리는 발야구 했어요, 발야구.
저도 몰랐어요. 그 솔직히 보면은 그 그냥 주먹 야구 정도?
주먹야구?
예.
우린 어릴 때 초등학교 때 여학생들은 발야구 진짜 많이 했는데. 발로 하는 야구.
발야구도 많이 하고 피구 많이 하질 않았나요? 피구?
피구는 좀 무서워했습니다.
무서워했어요?
공을 잡지를 못해요, 저는 무서워서.
아, 주로 맞는 역할을.
그 도망 다니느라고 바쁘죠. 그러다 결국에 맞고 나가죠. 근데 잘 피하는 애는 <laughs> 잘 피하고 그 피하기만 하는 애가 끝까지 남을 수도 없거든요.
그쵸.
받기도 하고 피하기도 하는 애가 예, 잡아야지만 끝까지 남는데 저는 뭐 워낙 그 운동으로는 못 해가지고.
잘 잡아야지. 그래요. 그 제가 맞췄던 애 중에 한 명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랬을 수도 있죠.
<laughs> 제가 잘 맞추거든요.
예, 예. 아 근데 발야구 할 때 공이 축구공 아니었죠?
예, 그 배구공이죠.
그죠, 그죠.
예.
예, 그러니까 그게 피구할 때 쓰는 걸로 발야구 됐잖아요.
피구할 때 쓰는 거.
축구공은 이게 왜 안 했지? 안 날라가서 안 했나?
왜냐하면 그 여학생들은 조금 이제 힘이 좀 모자란다.
예.
축구공이 좀 무거우니까 훨씬 무겁죠.
축구공이 배구공보다 무겁죠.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가볍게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랬구나. 네.
학예회도 그렇고 아이들 특히나 여러분들 이 어린 시절에 내가 하고 놀았던 여러 가지 게임들 보면은 그 추억의 게임들 한 번씩 이제 TV에서 뭐 OTT나 이런 데 보면은 뭐 오징어 게임도 그렇고 예, 거기도 보면은 되게 되게 재미난 소재들이 지금은 보면 어떤 특별한 소재로 사용이 되는 것들 보면은 그때의 추억 함께 나눌 수 있는 매개들이 가끔씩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징어 게임 진짜 많이 했는데. 와, 쉬는 시간마다 했는데. 네. 6학년 때, 지금 생각해보니까 초등학교 6학년 때 제일 그 운동을 많이 했네요. 그런 게임들을. 왜냐면 저는 그렇게 좋아하는 거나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예전엔 그냥 고무줄 뛰기 정도만 했다가 <laughs> 6학년 때 친구들이 그래서 그랬나? 진짜 실내에서도 그 뭐예요? 이렇게 타는 거 이렇게 말뚝박기 <laughs> 그것도 엄청 하고 생각해보니까 6학년 때 다 했네.
말뚝박기? <laughs> 그래요. 옛날에 피구를 할 때요. 짝지 피구를 하는 생각이 납니다. 그때는 예, 진실한 마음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아, 서로 짝 이렇게 해가지고.
0584번님. 피구. 오늘 아이들 노는 거 보니까 오랜만에 예전에 야 우리 때 가장 격하게 하고 놀았던 거는 축구, 근데 그때는 아이들이 워낙에 많아가지고 운동장이 사실은 그 농구 골대가 두 개밖에 없으면은 근데 팀은 한 10팀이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없으니까. <laughs> 그리고 그때는 쉬는 시간마다 애들이 다 튀어나왔잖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냥 나온 게 아니고 튀어나왔다가 10분 동안 뛰고 가잖아요.
네, 그렇게 참 활발하게 놀았던 때를 잠깐 그리는 그런 풍경이 있어가지고 아 그랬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불금인가요 퀴즈를 드리는 날이니까 오늘 노래 드리면은 적어도 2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여러분들은 또 어떤 기억이 떠오를까 살짝 생각해봤습니다.
아. 음. 음. 아, 20년 전으로 가도 초등학생이 아니네. <laughs> <laughs> 저희는 참치 캔으로 복돼서 축구를 했습니다. 이거 <gasps> 위험하지 않아요? 0570님.
참치캔 동그란 거, 그거 너무 세게 차면은 위험할 것 같은데.
아마 안 위험해요? 그 유리창 같은 데 부딪히면 위험할 것 같은데.
저희 때는 우유팩으로 했거든요.
아, 그 우유팩으로 야구도 하는 남자친구들 봤어요.
예. 그리고 책상 위에서 보면 탁구 치는 친구들도 있고 필통으로.
우유팩으로? 아, 필통으로.
예.
맞아, 맞아, 맞아. 책받침 없나? 아, 책받침은 잘 안 될 것 같다.
책받침도 했고, 책받침도 하고 책으로도 하고, 없는 애들은.
아, <laughs> 아, 책으로도.
<laughs> 네.
그래요. 그때는 뭐 없으면 일상의 도구들 가지고 많이 또 대신으로 대용해서 많이 썼었어요.
그렇죠. 아이들이 참 창의력이 굉장히 뛰어난 게 그냥 가만 내비둬도 뭘 가지고 놀아도 놀던 때니까.
창의력이. 네. 알아서. 네.
자, 집중해 봅시다. 여러분들 2000년대 인기가요 월별 세대별곡 11월 차트에서 사랑받은 노래들입니다. 2001년도 11월 차트에서 사랑받은 노래인데 이게 그 당시에는 본인의 벨소리 배경음 이런 것들도 많이 썼다 그러더라고요.
오, 인기 많았죠, 이거.
예. 근데 이제 사실 이 팀의 노래는 이 노래 한 곡밖에는 기억이 나질 않거든요.
근데 노래는 기억나는데 사실 제목이랑 가수는 기억이 잘 안 나요.
어려울 수가 있는 노래여서 잘 모르겠다, 기억 안 난다 싶으면은 멜로디는 분명하게 기억이 날 테니까 그렇게 한번 따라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5779번님, 두 분 신나 보여요. 노래나 틀어요.
<laughs> 아, 5779님은 신나지 않으셨어요?
<laughs>
<laughs> 우리 둘만 신나 보여요?
되게 신나는데 지금. 저기 그 3232님 번도 예, 책받침 잘라가지고 책받침 축구했다. 이런 얘기 계속 할 수 있거든요, 저희들. 저희만 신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2001년도 11월 차트에서 사랑받은 이 노래를 노래하는 가수는 누구일까요? 샵 2302번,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차라리 잘 된 거야. 그래 그렇게 믿을래. 아주 많은 슬픔들 중에 하나 견뎠다고. 조금씩 지울 거야. 그래 그렇게 하면 돼. 시간이란 마술 같은 거 잊을 수 있을 거야. 하루에 하나씩 너의
저도 이 노래 듣고 누구지 가수가 했었거든요. 아까 들어보면서.
다 아는 노래인데 가수가 쉽지 않습니다.
고마웠던 일도 지워 사랑했던 일조차.
네, 진짜 좋아하는 진짜 애창곡 이런 표현들 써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0570번님은 서글프네요. 20년 전에도 직장인이었네요.
아, 네.
네, 저희와 같으신 분이네요. <laughs> 자, 오늘 첫 번째 퀴즈, 가수는 누구일까? 2001년도 11월 차트에서 사랑받은 이 노래 추억 돋아요 하셨던 분들 정확하게 쓰신 분들이 있습니다. 가수는 캔디맨이 정답이고요. 노래는 일기라는 곡이었습니다.
네. 캔디맨의 노래.
헤이즈 올리신 분들도 계시는데 커버한 곡이 있긴 합니다만 오늘은 원곡 캔디맨 노래 전해드렸고요.
음.
요거는 이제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저희가 맛보기 문제처럼 출제자 제가 그렇게 준비한 곡이고요. 두 번째 퀴즈부터는 쉽게 준비를 했으니까 차근차근 도전하시면서 불금인가요?
음.
특별 선물 드리겠습니다. 연인들이 선정한 최고의 로맨틱 코미디 연극 If Only. 오는 11월 1일부터 25년 1월 5일까지 부산 메트로홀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티켓 원하시는 분들은 정답과 함께 연극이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5분을 뽑습니다. 2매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한번 가볼게요.
네, 두 번째는 노래 제목이 장소를 얘기합니다. 노래 가사 들으면은 장소가 귀에 쏙 들어오기도 하고요. 2004년판 담배가게 아가씨 같은 그런 느낌의 곡이기도 합니다.
2004년판.
예전에는 담배가게 아가씨가 그랬다면은 지금 이 노래에서는 이 장소에 그분이 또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아, 좋아요.
샵 2302번 건당 오시면 긴 문자 100원 노래 제목 쓰시는 건데 장소가 힌트입니다.
여러분 담배 가게 아시죠? 우리 둘만 아는 거 아니지?
2시 25분 새벽 달은 밝게 웃고 어둡고 허전한 마음을 달래주고 온라인 게임에 알게 혼이 빠진 나의 배가 출출해져 운동화를 꺾어 신어 골목길에 하품 등을 끄적대며 컵라면에 김밥 담배 한 갑 사러 편의점에 들어가니 저 달보다 동그랗게 내 눈은 뻥튀기를 어여쁘 여긴 내가 내게 미소 던지며 조용히 날 반기네. 순간 난 스탑 지구는 멈추네. 말문이 잠겨버려 그저 침만 삼키네. 그것이 첫눈에 사랑 나는 빠졌네. 저 내가 밉다고 소리쳐 내가 싫다고 캥겨줘 내 감정도 차라리 무관심한 세상보다 나는 좋아.
왜 저 내가 밉다고 소리쳐 내가 싫다고 팽겨쳐 내 감정도 차라리 무관심한 세상보다 나는 좋아.
Yeah. 길 잃은 아이인 듯 두리번거려 컵라면에 끓는 물은 얼큰한 기다려 괜히 시간을 끌며 미소를 던져봐.
아, 0607번이 기억하시네요. 이 노래 뮤직비디오 너무 재밌어요. 그래요, 맞아요.
그래요?
튕길 둥 말둥 조금 부끄럽나 봐.
생생라디오 불금인가요? 11월 22일 금요일 11월 2000년대 세대 별곡 11월 차트 만나는 네 번째 시간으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2부 시간에 두 번째 퀴즈를 남기면서 저희가 매짐을 하고 3부로 돌아왔는데요. 이 노래의 정확한 제목, 장소를 표현하는 이 노래 제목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편의점이 정답이고요. 네, 드렁큰 타이거의 곡이었습니다.
음. 방금 음료수 사러 갔다 왔습니다. 여기에 3425님 주셨고.
대학 시절에 편의점 야간 알바를 해서 자주 같이 밤을 새서 저 가사에 나오시는 분들 실제로 다 봤습니다.
음. 어.
진짜 웃겨요.
음.
이게 지금 이제 2004년판 담배가게 아가씨라고 얘기를 했던 게 담배가게 아가씨처럼 이 편의점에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알바생이 너무 이제 예뻐 보이고 그러니까 그러고 가가지고 이제 컵라면에 물을 붓고 있는데 계속 쳐다보는 거예요.
네. 예뻐서. 음. 음.
그래서 아, 저 알바생도 나를 마음에 두고 있나 보다.
음음.
본인은 백수인데.
음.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컵라면 값을 계산을 하질 않아서 돈 내라고 <laughs> 그렇게 쳐다본다는 그 뮤직비디오를 그렇게 해놨거든요.
<laughs>
그래서 재밌다고.
아. 네. 컵라면 먹을 때 가끔씩 자리가 없으면 불편하기도 해요. 오, 그 정도로 또 붐빌 때도 많구나. 어.
요즘 이제 워낙에 점심 만만치 않은 점심 가격 때문에 편의점 또 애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그러니까 저도 한번 퇴근길에 뭐 자그마한 거 하나 사려고 편의점을 가면은 이야, 여기 뭐 편의점에서 그냥 그 음식 점심 대체하는 음식을 사는 분들이 너무 줄을 많이 서가 있어가지고.
네. 많죠. 많아요. 예. 점심때 가면 그렇겠다. 네. 음. 많죠. 어. 애들 또 학원 끝나고 또 들르고.
그러니까요.
예.
저녁에도 보면은 아이들이 보면은 편의점에 그득하게 있죠.
그러니까요.
예.
예.
어제 노래방 가서 이 노래를 불렀습니까?
우와!
오, 0118번님. 살짝 좀 머릿속에서 기억 속에서 저편에 있는 곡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오랜만이다. 진짜 불금인가요는 추억 소환을 제대로 한다. 4675번님. 우리 동네에서는 구멍가게라고 해요. 2807번님.
그렇죠. 구멍가게라고 했죠.
구멍가게는 이제 새벽에는 하질 않죠. 잘.
아, 그렇죠.
예, 여기 편의점이라는 문화가 비슷하게.
아마 전빵이랑 그 얘기하니까 구멍가게 얘기하신 것 같아요.
예. 편의점 문화가 생겨난 거 보고 깜짝 놀랐던 게 이게 편의점이 거의 92년도에 전국에 굉장히 성행을 하면서 야, 새벽에도 우리가 라면 먹고 음식 사고 그럴 수 있어?
음.
라는 문화가 생겨났던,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전국적으로 편의점을 가장 잘 보여줬던 드라마가 92년도 드라마 질투였습니다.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요.
네.
질투.
그래서 저도 이제 그 군 시절이라
아, 맞아. 그랬지. 질투, 질투.
밖에 나가니까 세상이 좀 달라져 있는 거예요. <laughs> 세상에 야, 전빵
담배가게, 구멍가게만 보다가
구멍가게 보다가 바뀌었죠. 네.
<laughs> 편의점에서 담배를 사보셨겠네요. 그때도 편의점에 담배 팔았어요?
그쵸. 그때도 아마 팔았을 것 같은데.
아.
7218번님은 우리 때는 까치 담배도 팔았어요. 네.
까치 담배?
굉장히 오랜만이죠.
아, 한 까치, 한 까치? 어.
낱개로 그 버스 정류소에서 파는 거죠.
음.
그리고
야, 낱개로. 낱개는 얼마예요?
낱개 3개에 50원.
아, 세 개를 팔아요?
3개 피 50원. 네.
세 개를 팔면 어떻게 들고 다녀? 각도 없이.
주머니에 넣고 다니겠죠? <laughs>
<laughs> 아니, 그거를 두면 주머니에요?
그랬을 거래요.
그래요? 예.
네, 그때는 이제 성냥 하나 들고.
<laughs> 아, 네.
예. 그리고 그때는 그 영도대교나 이런 곳들에 가면 잔술을 팔았습니다.
음. 아, 잔술 얘기는 많이 들어봤죠. 예.
그 소주 한 잔을 그 당시에 뭐 한 50원, 100원에 팔았다 그러면 담치가 담겨 있는 홍합 국물을 그득하게 주거든요.
네.
서비스로다가.
어. 제가 동묘에 놀러를 갔었는데 거기 이제 어르신들 많이 모이시는 그쪽에는 잔술같이 이렇게 컵에 이렇게 막걸리를 파시는 것 같더라고요.
많이 모이시죠?
정확하게 제가 먹어본 적 없는데 오, 그 옛날 느낌 나겠다 이 생각했었어요. 지나가면서.
옛날 느낌이죠.
음.
진짜 옛날 느낌이죠. 토큰 팔던 시절이니까. 아우, 6413번 장디 이제 그만 쉬. 네, 알겠습니다.
또 옛날 얘기 너무 많이 했죠? 좋아요.
명함 케이스처럼 네, 그 계피용 케이스가 있던데요. 아빠 거 받은 기억이 있어요.
아.
그런 거는 있었죠. 근데 예, 친구들이 생일날 선물로 하나씩 주죠.
맞아, 맞아. 케이스 있었다. 네. 선물로?
예. 근데 제법 멋스럽게 들고 다니라고 별걸 다 했죠. <laughs> 예.
<laughs> 옛날 얘기 그만하라 그러시는데. 예, 자, 노래 들을게요. <laughs>
우리는 케이스를 참 좋아했던 세대였습니다. 예. 회수권도 케이스에 넣고 다니질 않았나요?
저 그 입 다물라. <laughs> 노래 얘기하라. 지금 문자로 오고 있습니다.
<laughs> 자, 11월 네 번째 <laughs> 불금인가요?
자. <laughs>
함께 만나고 있고요. 이번에는 2005년 11월 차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켜주고 싶다고 장디를. 너무 옛날 사람처럼 보일까 봐 걱정하신 거였구나. 네.
이미 끝났습니다.
<laughs> <laughs> 자, 2005 년인가요?
<laughs> 네, 2005년도 11월 차트로 가는데 사실 이 곡은 그 당시에 그 커버 리메이크 붐이 한창 불면서 사실 이제 원곡에 준하는 또 다른 해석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여러 편들의 노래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곡으로 기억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 나올 노래? 음.
이 노래의 정확한 제목을 써주시면 되는데 이게 살짝 살짝 오답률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게 근데 또 앨범마다 표현은 좀 다르긴 해서 글자 마지막 글자 수가 4글자 또는 5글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네.
자, 정답 정확하게 써주시면서 특별 선물 있다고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릴게요. 불금인가요 특별 선물, 연인들이 선정한 최고의 로맨틱 코미디 연극 If Only 오는 11월 1일부터 25년 1월 5일까지 부산 메트로홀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티켓 원하시는 분들 정답과 함께 연극 써주시면 되고요. 5분 뽑아서 2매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샵 2302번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이 노래 제목 뭘까요?
다가가면 뒤돌아 뛰어가고 쳐다보면 하늘만 바라보고 내 맘을 모르는지 알면서 그러는지 시간만 자꾸 자꾸 흘러가네. 스쳐가듯 내 곁을 지나가고 돌아서서 모른 척하려 해도 내 마음에 강물처럼 흘러가는 그대는 무지개인가.
아, 오랜만에 들었는데 아유, 오늘 이거 연속 재생해서 계속 들어야 되겠다.
오, 그죠?
너무 두 분 목소리가 사랑스럽네요.
그쵸.
멋져.
노래 자체가 굉장히 사랑스러운 노래죠.
네.
원곡은 이제 조덕배 작사 작곡의 노래인데 아내를 위해서 그렇게 만든 노래입니다.
음. 아, 이 노래가 원래 아내를 위해서 만든 노래예요?
원래 아내와 사랑에 대한 그런 감성, 이런 밀당 이런 것들을 주제로 만들었던 곡인데 그 2005년도에 조성모가 커버를 하는데 이 앨범은 조금 다른 게 뭐 다른 편곡자가 특별하게 나타나서 전체의 리메이크 앨범을 진두지휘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원곡자들이 전부 다 참여를 합니다.
어. 어. 네. 음.
여기에 들어있는 곡들의 원곡자들이 직접 다 참여를 해서 함께 노래하는 듯한
음. 아, 근데 원래 곡과는 정말 분위기가 다른데 근데 이 다른 분위기를 원곡자들이 또 같이 다 만든 거예요.
같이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앨범에서 노래 한 곡 한 곡에다가 표현이 되어 있는 게 조성모 with 조덕배 요렇게 이제 되고 또 이제 노래에도 그렇게 목소리가 나오잖아요.
오. 음. 네. 어어어.
협업을 굉장히 잘했다 뭐 등등 표현을 주셨는데 굉장히 오랜만에 들으면서도 어렵지 않은 퀴즈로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신 곡이 되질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우리 신랑도 조씨예요. 아이 그냥 그렇다고요. 0408님 주셨어요. <laughs> 아, 조씨예요?
<laughs>
그러고 보니까 조덕배 조성모.
그래. 아, 갑자기 그렇다고요?
조씨. 네, 그러네.
가수 이름 생각하니까 우리 신랑도 생각이 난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셔야죠. 네.
많이 들었는데 맨날 뛰어간다고 어디 자꾸 뛰어간다고 그 가사만 항상 기억나네요 하시면서 1199님이
그 오늘 아침에 오프닝이 한달음 아니었나?
한달음 버선발로.
예, 그러니까 너무, 예, 그러니까 한달음이니까 이렇게 이제 사랑에 대한 표현으로는 한달음에 뛰어가고 싶지, 그냥 천천히 걸어가고 싶지는 않잖아요.
네.
그런 마음을 표현했던 곡이기도 합니다. 이분과 함께 사진도 찍었어요. 자랑자랑 6413번님 그래요. <laughs> 네.
<laughs> 마음껏 해주세요, 자랑. 아, 근데 오늘따라 목소리가 두 분 너무 멋있다.
꿈에라는 노래를 처음에 듣고 너무 반했습니다. 0051번님.
난 나의 옛날 이야기. 조덕배님 노래는 그거 듣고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
나의 옛날 이야기.
밤에 한번 어떡하다 듣고서는 허, 이런 노래가 이랬었던 기억나요.
그러니까 80년대를 풍미했던 많은 뮤지션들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또 포크 음악의 대가로 알려져 있는 뮤지션.
네.
이 원곡이 89년도예요. 89년도 작품인데 2005년도에 또다시 한번 이렇게 목소리를 함께, 그러니까 거의 협업을 한 거죠.
네.
그렇게 만들었는데 매력적인 목소리로 여러분들의 추억도 가득했던 신랑이 조씨라고도 표현이 되었던 노래 그대 내 맘에 들어오면 들어오면은 다 정답으로 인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다음 곡.
자, 이번 곡은 아마 좀 샤우팅이 가능하신 분들은 한 번씩은 제법 부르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네, 이 노래도 거의 한 20여 년이 다 되어가네요.
네. 노래방에서도 꽤 부르죠.
2006년 11월 차트에서 사랑받은 노래고요. 이 노래는 가수의 이름과 그리고 노래 제목을 함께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샵 2302번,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이 노래 가수 이름 제목은 뭘까요?
새벽이 오는 소리 눈을 비비고 일어나 곁에 잠든 너의 얼굴 보면서 힘을 내야지 절대 쓰러질 순 없어. 그런 마음으로 하루 시작하는 꿈도 꾸었었지 뜨거웠던 가슴으로. 하지만 시간이 나를 버린 걸까. 두근거리는 나의 심장은 아직.
네, 가수 이름과 노래 제목을 함께 써주시는 퀴즈 2006년 11월 차트에서 사랑받은 노래는 마야의 나를 외치다가 정답이었습니다.
네. 내 인생곡이다 하는 분들 많으시네요.
그러니까 위로가 된다는 그런 느낌으로 많은 분들이 전해주시기도 했지만 본인이 부르는 걸 좋아한다와 친구들이 싫어한다 뭐 <laughs> 나뉘어지는 그런 이야기들도 많습니다.
음. 맞아요. 아, 높아, 높아.
높기도 높고 어허.
에, 힘들어. 하지만 부르고 싶은 노래.
그쵸.
네.
그러면서 집에서 한번 불러는 봤어요.
네. 혼자서도 막 부르는 거죠. 예. 키 좀 많이 낮춰서 부를 때도 있고 노래방 가면.
<laughs> 너무 애잔하진 않습니까? 집에서 한번 친구들이 혹시나 내가 만약에 이거 노래 부르는 거 보면 어떻게 얘기할까? 한번 불러볼까? 집에서 살짝 불러봤는데 그 애프터는 없네요.
네. 자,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어요.
네, 마지막 곡은 오늘 이것도 80년대에 가장 히트가 되었던 노래 중에 한 편이기도 한데 워낙에 많은 후배들이 노래를 커버했습니다.
음.
아유, 커버한 팀들도 많고 솔로 뮤지션들도 많고. 자, 노래 제목 2008년도 11월 차트에서 사랑받은 노래 제목은 무엇일까요? 가사는 딱 한 두 줄? 그 정도만 읽어드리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럴까요? 좋아요.
샵 2302번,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입니다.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너무 많이 읽었네.
아, 그래요? 근데 앞에 시작은 그렇게 시작하는 노래들이 꽤 있을 듯한 느낌이어서.
너무 많이 읽었네.
아.
난 너를 사랑해. 여기만 딱 읽었어야 되는데.
그런 노래 많잖아요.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여기서 끝쳐야 되는데.
이 세상은 너뿐이야.
너무 많이 읽었네. 너무 쉽게 냈는데.
쉽다고요?
네. 난 너를 사랑해.
난 널 사랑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이 세상은 너뿐이야.
이런 노래는 뭐 가사는 많은 노래에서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자.
힌트가 워낙에 많은 분들이 노래를 냈고 80년대 최고의 히트곡 가운데 하나이기도 하고 후배들이 너무 좋아하는 노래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은 세대별로 다르게 알고 계신 이 노래들이 있을 터이고.
네. 좋습니다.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감 잡으셨어요, 여러분? 2분 20초 드릴게요. 광고.
Let's go.
자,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 많이 예상하셨던 대로 붉은 노을이고요. 오늘은 빅뱅 버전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2008년도 11월 차트 사랑받은 노래고요. 불금인가요? 선물 받으실 분 7702-0607-5389-1342-5906. 이포니 연극 당첨자 5분입니다. 2807-0013-3438-2733 2714번님 축하드립니다.
네, 원희 씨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병이지 매일 알아보면 본인지 내일이면 또 잠깐 잊었다가 또 모레쯤이면 생각나겠지만 그래도 어떡해 아직 내 사랑 유효한데 돌아올 거라고 믿는데 난 너만 기다리는데.
너를 사랑해. I love you girl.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혹시 그대가 미안해한다면 내 얼굴 보기.